상대성 이론이 적용되는 우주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가속도와 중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멈춰서 있던 사람이 움직이거나 자동차가 점점 더 빨리 달릴 때처럼 속도가 달라지면 속도가 변한 정도를 나타내기 위해 가속도를 사용합니다. 2초 후에 10m/s가 되는 경우와 3초 후에 12m/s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둘 다 처음에는 정지 상태였고요. 공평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1초 동안 속력이 변한 정도를 계산해 볼까요? 이 값을 가속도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경우에는 10m/s 나누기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 2초로 계산을 하면 되고요. 5가 나오는데 단위의 경우는 m/s를 또 초로 나눴기 때문에 m/s 제곱을 쓸 수 있겠네요. 두 번째 경우에는 정지 상태에서 12m/s로 변했고요. 그러니까 속도의 변환량 12m/s 나누기 변하는 데 걸린 시간 3초로 계산하면 4m/s 제곱이 되겠네요. 가속도는 첫 번째 경우가 더 크죠. 같은 시간 동안에 속도가 이렇게 더 많이 변한 걸 가속도가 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번엔 중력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 들고 있던 사과를 놓으면 어떻게 되죠? 사과가 하늘로 솟구치거나 앞으로 날아가는 걸 본 적 있나요? 사과가 항상 땅으로 떨어지는 건 지구가 당기기 때문인데요. 이 힘을 만유인력이라고 한답니다. 물론 사과도 지구를 당기고 있어요. 너무 무거워서 지구가 끌려오지 않을 뿐이죠. 이 힘은 뉴턴이 처음으로 알아냈는데요. 두 물체의 질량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질량이 클수록 그리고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세게 잡아당기겠죠. 그런데 사과와 지구의 거리를 생각해보면 사과는 지구에 비해 매우 작으니까요. 지구 반지름이 둘 사이의 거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중력은요? 중력은 지구와 같은 천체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부르고요. 그러면 달에서의 중력은 얼마나 될까요? 달은 지구보다 질량이 작기 때문에 지구 중력의 6분의 1배 정도입니다. 몸무게를 잴 때 저울 위에 올라가죠? 그러면 지구가 나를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저울 속의 용수철을 누르게 되죠. 그만큼 바늘이 돌아가고요.
바늘이 가리키는 눈금이 무게인데 결국 중력의 크기를 재는 거죠. 흔히 내 몸무게는 60kg이야 라고 하지만 킬로그램은 질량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단위이고요. 무게의 단위는 무게가 중력의 크기이기 때문에 힘의 단위인 뉴턴을 사용합니다. 질량이 60kg인 사람은 달에 가도 질량이 그대로 60kg이지만 지구에서 600뉴턴이었던 무게는 달에서 6분의 1로 줄어들게 됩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달은 지구에 비해서 중력이 6분의 1밖에 안 되니까요. 그래서 무게는 100뉴턴으로 줄어들게 되겠네요. 물론 지구로 돌아오게 되면 중력이 다시 증가하기 때문에 무게는 600뉴턴으로 다시 늘어나겠죠. 그런데 앞에서 공부한 가속도와 방금 봤던 중력은 서로 어떤 관계가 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기 시작할 때 아래로 잡아당겨지는 것 같은 느낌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가속도가 중력을 만들거나 반대로 줄이기도 한답니다. 엘리베이터가 위로 가속되는 순간 엘리베이터 속의 인형은 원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관성 때문에 아래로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이 힘을 관성력이라고 부르는데요. 지금 관성력이 원래 지구가 잡아당기고 있던 힘인 중력과 같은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전체 무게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반대로 엘리베이터가 아래로 가속되면 관성력은 위로 작용하게 되니까요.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중력과 서로 반대로 작용하게 되고요. 따라서 저울의 눈금은 줄어들게 되겠죠. 결국 가속도와 중력은 같은